주여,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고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들, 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정말 만일 누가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이 육신에 대해서 우리 영혼을 죄를 사하시고 영혼을 구원하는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지 아니하고 예수는 예수라고 하느니 다른 예수를 전파하는 자들도 있다고 말이에요. 그럼 다른 예수를 전파하는 자는 그 전파하는 자하고 받는 자하고 같이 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목사도 이게 예수를 바로 증거하고 전파를 해야지, 다른 예수를 전파하면 전파하는 목사나 그걸 받는 자는 똑같이 망하게 돼요. 그리고 너희가 받지 않은 다른 영, 다 이 세상에 영들이 많지 않습니까? 세상에 영들이 많아요. 많아요. 이 영들이 많아요. 그래서 마귀의 영, 악령, 미혹하고 유혹하는 귀신의 영들도 있고, 이 세상의 영, 이 영들이 많아요. 그 영들이 많고, 또 이게 하나님께로 온 영이 있고 하나님께로 거룩하고 성령, 하나님께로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지 않게 하고 다른 세상의 영을 받게 하거나 다른 영을 받게 하면은 그 영을 받게 한 자는 받은 자는 똑같이 망하게 돼요. 그래서 이 영분별의 은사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영이냐 세상의 영이냐 분별해서. 그래서 복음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 말씀 이 복음을 바로 전해야 하는데 또 다른 복음을 전해서 다른 복음을 전하면 또 그걸 받아들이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 복음을 받아서 또 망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씀에 만난 우리는 정말로
영분별의 은사를 받아서 분별할 줄을 알아요.
이단들도 분별할 줄 알아요. 이단들도 다 성경을 가지고 하거든요. 성경. 그렇기 때문에 분별할 줄 알아서 딱 아닌 건 물리치하고
정말 오직 예수, 하나님께로 온 예수, 또 하나님께로부터 영, 하나님 주신 복음 제대로 믿어야지.
영분별을 잘못하면요, 영분별 은사가 있어요.
이단에 따라가면 안 돼. 이단 따라가면 안 돼. 이단들도 다 성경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이게 분별해요.
이단 따라가면 안 돼.
영분별 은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목사가 정말 잘하면 하나님께 큰 면류관과 상을 받는데 잘못 있다가는요,
배날
큰 심판을 받고 형벌을 받아요. 목사가. 또 잘못된 목사 따라가면 같이 형벌을 받는 거예요. 참 이게 무서운 거예요.
그러므로 정신 바짝지. 그들이 사도 바울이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열심을 내노니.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열심, 우리를 살리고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기까지 하나님의 열심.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죄를 다해주고 치료하시고 영을 구원하시고 영생을 주시려고 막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시는 이 하나님의 열심.
우리 하나님의 열심을 열심히 내.
그게 인간의 열심을 초월해갖고 하나님의 열심으로 막
열심을 내야 하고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또 기쁘게 섬겨야 될 줄 믿으시는 예수로 찬양하다.
하나님을 더 기쁘게 섬겨.
그러면 내가 너희를 성결한 처녀로 그리스도에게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한 남편인 그게 우리가 영적으로는 우리 예수는 신랑이 되시고 우리는 신부가 된다. 그게 이 사도 바울이 바로 너희들
정결한 처녀로,
정결한 처녀.
우리가 영적으로 정결한 처녀가 돼야지.
영적으로 정결한 처녀가 되어야지.
세상과 짝하고 영적인 간음을 하고 그러면 주님 앞에 큰 죄를 짓는 거죠. 영적인 간음이 영적 죄악을 행하고 영적.
우리는 어쩌나
신랑 되신 예수, 우리는
정결한 처녀로 예수 그리스도가 중매함이로다.
정결한 처녀가 되었다. 한번 따로 정결한 신부가 되자.
정결한 신부가 되자.
정결한 신부가 돼야 된다고. 알았죠?
우리 예수님 남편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기다리고
만날 준비를 하고 막 정결한 신부가 되어야지. 정결한 신부.
깨끗하고 정결한 신부. 우리 예수님께 대해 정결을 지키고 막
그냥 정결한 신부가 되어야지. 예? 정결한 신부.
그 우리 예수님 신랑 되신 예수님이 오실 때 우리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정결한 신부.
그래서 뱀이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같이 너희 마음이 그들을 향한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날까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그 이 정결한 신부는
항상 우리 예수님이 깨끗한 같이 자기를 깨끗게 하고 그가 거룩한 같이 자기를 거룩하게 하고 그가 진실한 같이 자기를 진실하게 하고 그가 예수 의로운 같이 자기를 의롭게 하고 항상 이 준비를 해야 한다. 그러한 진실함에서 깨끗함에서 떠나.
그게 진실 깨끗함에 떠나고 부패하고 더러워지면 예수님하고 떨어지는 거지.
부패하고 더러워지면 예수님하고 떨어지는
거야.
그게 우리가 예수님하고 떨어지고 멀어지면은 영원히 죽는 줄 알아야 한다. 한번 따라서 해봐요. 예수님하고
다 따라서
예수님하고 떨어지고 멀어지면은
예수님하고 떨어지고 멀어지면은
영원히 죽는다.
영원히 죽는다.
그게 주님하고 떨어지고 멀어지면 영원히 죽는 거예요. 영원히 죽는 거예요.
그러니 막 날마다 그 예수님하고 막 떨어지지 말아야. 할렐루야. 예수님에 떨어지지 말고 내가 날마다 하나님께 정결하고 깨끗하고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야 내가 우리 주님과 함께 있지
하고 막
내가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여 살지, 내가 하나님께 찬양하여 살지, 하나님께 순종하여 살지, 예수님 안에 선을 행하여 살지, 하나님 뜻대로 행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살지
하고 막 그러고 화시한다고.
주님하고 떨어지고 멀어지면 그것도 영원히 죽어요.
아셨죠?
예수님하고 떨어지면 영원히 죽어.
영원히 죽어. 그러니까 우리는 막 마음의 결심과 각오를 하고 막
내가 목숨만은 떨어지는 한이 있어도 예수님하고는
떨어질 수가 없노라.
목숨하고 떨어져도 예수님하고 떨어질 수 없노라. 항상 그런 마음을 가지시기를 예수님을 찬양하라.
알았죠?
목숨하고 떨어져도 예수님하고 떨어질 수 없노라. 항상 예수님께 붙어있어요. 그러면 4절에 보면 바로 이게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하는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다른 예수를 전파하더라. 다른 예수를 전파하더라고 말이에요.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전파하지 않고
다른 예수를 전파하는 네가 있어. 다른 예수. 이단들을 볼 것도 다른 예수 전파. 또
다른 예수를 전파하다.
그 다른 예수를 전파하면은 전파한 목사나 거기를 따르고 듣고 다른 자는 다 같이 망하는 거예요. 같이 망하는 거예요. 그게 영분별의 은사를 받으셔야. 알았죠?
영분별의 은사를 받아야 한다고. 다른 예수를 전하고 전파하는가? 우리 예수를 전파하는가? 영분별 은사. 다른 영을 받게 하는 영분별 은사를 받아야 다른 법을 전한가?
영분별 은사를 받아갖고
잘못된 것은 받아들이지 말아야 될 줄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천하니라.
잘못된 걸 받아들이지만 다른 예수, 다른 예수.
하나님께 보낸 예수도 하나님께 예수도 하나님 약속대로 보내주셔서 그 예수님은 정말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죄를 다하시고 우리에게 구원과 영생을 주시는 예수님도,
예? 영생을 주시는 예수. 예? 예.
영생을 주시는 예수도, 또 우리를 생명 부활시키는
그 예수를 전해야 하는데 어떤 사람은
또 다른 예수,
이 세상에서 출세 성공 시킨다는 예수를 전하는 거예요. 예? 그건 다른 예수예요. 뭐 우리 예수님 뭐 이 땅에서 무슨 출세 성공 시켜줘요.
생명의 영생을 주시고
다른 예수.
그러므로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오는 영을 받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로 오는 영을 받나니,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서 오는 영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요.
말씀의 영이요 성령이요.
이게 하나님께로 오는 영.
말씀의 영, 그리스도의 영,
성령. 이게 하나님께 영. 근데 세상의 영, 세상의 영은 받아들이면 안 돼요. 망해. 그 영을 잘못 받으면 망하는 거예요.
말씀을 잘못 받으면 망하는 거예요. 잘못 깨달으면 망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로 온 영만 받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하이라.
하나님께로.
그리고 다른 복을
받게 할 때에 너희가 잘 용납. 다른 복음, 우리 다른 복음 받아들이지 말이에요.
오직 우리 예수 그리스도,
예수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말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하신 일, 예수님가
살으신 거
우리 예수님께 죽으시다 부활하시고
십자가 다시 오시고 이게 예수 그리스도 복음만 우리가 받아들여야지 다른 복음을 받아들이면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절대로 받아들여. 그래서 우리가 말세의 성도들이 영분별의 은사를 다 받아서
오직 예수
받아들이고
하나님께로 온 영만 받고 또 우리 예수님의 복음만 받아들이고
순종하고 영광 돌리고 살아야 한다.
그래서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내가 비록 말에는 졸하나
지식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노라. 예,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가 말세에 정말 우리가
다 우리가
성령 말씀 충만하고 성령 충만해서 영분별의 은사를 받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하이다.
다른 영인지 분별해서 영분별의 은사를 받으면은 사기도 안 당할 수가 있어요. 근데 사기치러 온 사람 다 그런 영, 그 영이 있거든. 그 사기를 당하는
영분별의 은사를 받 영분별의 은사.
거짓된 영, 사기 영 그런 거 다 분별해야 돼요.
그래서 오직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의 영으로 충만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하이다. 오직 하나님의 으로 주시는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하이다.
하나님의 능력이 충만하시고, 야, 능력이 충만.
날마다 우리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한번 통성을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말세에 사는 우리가 정말로 영분별의 은사를 주셔서
다른 예수 받아들이지 않고 다른 복음, 다른 영을 받지 않게 다른 복 받아들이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로 온 것도
예수도
하나님께로 주실 말씀, 하나님께로 주실 성령만
정말로 받게 해주세요. 통성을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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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이라여, 성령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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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이 영결 선택했어. 오늘날 다른 예수를 전하고 다른 영을 받게 하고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많이 있으리라니 하나님의 저들의 영분별의 은사를 주셔서 다른 영을 받지 않게 해서 우리 하나님께로 영만 받으시네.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려. 성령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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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리, 내리, 내리리.